사고가 날 수 있다. 많이 위험할 수 있다. 이건 피해 가셔야죠.
무속인의 말 무조건 믿어도 되나요?
무속인의 말.
무당 말
자, 학교 다닐 때 선생님 말 들었어요?
안 들었습니다.
성공하셨습니까?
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열심히 살고 있죠. 내 나름으로 열심히 사는 거고. 학교 다닐 때 선생님 말을 잘 들었다. 자, 그래서 성공을 했다. 아니, 학교 다닐 때 선생님 말씀을 잘 들었으면 다 서울대 갔겠죠. 선생님, 하늘과 같다는 선생님 말씀도 안 들었는데 무당 말을 믿는다 만다. 자, 각자 판단하시는 거예요. 저는 저희 손님들한테 하는 말, 무당이 하는 말 중에 안 좋은 말은 믿어라. 안 좋은 말은 믿되 좋은 말은 알아서 하셔라.
음,
왜냐면 좋다 그러면 사람들이 방종을 하기 때문에 이건 믿으나 마나 똑같은 얘기예요. 내가 노력을 안 하는데 뭐가 돼?
음,
어떤 거에든 노력이라는 게 필요해. 하지만 안 좋다, 사고가 날 수 있다, 많이 위험할 수 있다. 이건 피해 가셔야죠. 그러니까 무속인 말 중에 안 좋다는 말은 믿으셔야 돼요. 무속이라는 자체가 샤머니즘이잖아요. 샤머니즘을 손으로 잡을 수 있겠어요? 눈으로 볼 수 있겠어요? 없죠. 무양무치하고 똑같은 거예요. 무속인의 말이라는 자체, 무속이라는 자체는 보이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것을 놓고 나도 얘기해야 되고 당신도 믿어야 돼. 그러면 보이지 않는 사람 말을 믿어? 말어. 제가 뭐라고 표현을 할까? 무속인의 말을 믿고 싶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내 점을 봤을 때 그 사람이 그 점을 옳게 보거든 믿어라.
음,
하지만 그 사람 말이 아니다. 그럼 믿지 말아야지.
음,
하지만 이 사람이 말을 잘해. 말을 잘했는데 뒤에 다 같이 싫어하는 구슬하래. 사기꾼. 저는 저희 손님들한테 저 사기꾼이니까 사기를 당하세요. 저한테. 어차피 나는 떠들었어. 제 말이 맞는다며. 그러면 맞는 사람한테 사기를 당해라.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 투기를 할 때 어떤 사람이 어디다가 투자를 했더니 대박 났대. 이 사람 사기꾼 아니죠. 이 사람도 몰라 사실은. 근데 어디다 투자하라고 해서 투자했어. 쪽박 났어. 이 사람 사기로 걸려 들어가죠. 똑같은 얘기죠. 내가 말을 했어. 전본게 맞아. 신빙성이 가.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이 하는 말을 끝까지 믿어야죠. 하지만 이 사람의 말이 어, 처음에 믿음이 갔는데 이 사람이 뭔가가 냄새가 나. 믿지 마세요. 안 믿으면 돼.
음,
하지만 이 사람이 처음부터 아닌데 끝에 갔더니 결론은 뭔가를 하래. 그럼 믿지 마세요.
음,
믿고 나서 후회하느니 안 믿으시면 되지. 그렇기 때문에 무속인의 말을 믿으세요 마세요. 저는 그냥 손님들한테 제가 여지까지 틀린 말을 안 했다면 저한테 사기를 당해서 당하세요라고 얘기해. 어차피 결과에 대해서 내가 확신한다고 해도 확신 못 하시죠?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소프하게 사기 당하세요. 용돈 한번 세게 주세요. 그러니 제 말을 믿겠습니까 말겠습니까? 그러니 제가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하는 말도 무속인의 말에 무조건은 없어요. 부모 말도 무조건 안 듣고 하늘하고 똑같다는 선생님 말씀도 무조건 안 듣는데 무속인의 말을 무조건이라는 건 없어요.
음,
무조건 말고 내 판단, 내 느낌, 이거를 보면서 믿든지 말든지 하셔라.
음.
그거는 상관이 없다.
음.
하지만 처음부터 믿음이 안 갔다면 믿지 마라. 근데 왠지 처음부터 믿음이 갔어.
음.
말도 어 맞아. 그러면 믿어주시는 것도 나아요. 뭐를 위해서? 내 인생을 위해서. 내 인생이 좋게 되기 위해서 믿는 것도 좋죠.
음.
이렇게 됐으면 답이 됐을까요?
예, 뭐 답이 됐죠.
음.
참 이, 어, 혹하네요.
일단
<laughs> 누구든지 촉이란 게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분별력이란 게 있고, 네, 어, 그런 부분에서 스스로가 어떤 그 분별력을 가지고 뭔가 어디에 치우치지 않고 명확하게 바라보는 거.
당연한 말씀이죠. 네. 그쵸.
근데 또 이런 부분이 있긴 해요. 어, 두려움.
자, 두려움이라는 건 누구나 있을 거예요. 인생을 살면서. 두려움이나 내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느 무속인이 그거에 대해서 정확한 얘기를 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풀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 그 뒤, 뒤를 믿어도 되죠. 하지만 아, 너가 이런 고민이 있어? 근데 이걸 이용하려고 든다. 그러면 믿지 마셔야죠.
네, 어, 이번 시간에는 점집 사용 설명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점집을 어떻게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이 무-, 대한민국의 건강한 무속신앙을 알고, 어, 유심히 들여다보시고, 어, 잘, 어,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